이요원 씨 이야기도 한번 들어볼까요?
어, 저희 작가님이 아들 둘을 두신, 예.
신이요원 작가님.
네, 그래서 저도 이 드라마에서 아들 둘을 둔 엄마로 나오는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대본을 읽었을 때 너무너무 현실적인 거예요. 저는 제 주변에서 정말 들었던 이야기, 그런 것들이 너무 많이 나오, 나왔기 때문에, 아, 작가님이 정말 본인이 많이 경험하고 지인들한테 들었던 그런 것들을 많이 묻어나게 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어, 그래서 공감되는 현실적인 부분도 많은데, 또 이제 누군가는 이게 너무 애기 엄마들의, 학부형들의만의 드라마이지 않을까? 그럼 나는 별로 재미없을 것 같아. 나는 애도 다 키워놓고 나는 자, 재미없을 것 같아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더라고, 제 주변에. 그래서 아, 우리 드라마는 그런 드라마가 아니다. 그냥 학부형들만의 이야기가 아니고 그 속에 진짜 그 여자들의 우정도 있고 가족애도 있고 스릴러도 있고 이러면서 이제 제가 얘기를 했죠. 피알을 하려고. <laughs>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내용을 듣더니 어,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나 볼래 이러더라고요.
잘한다. 역시 이요원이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을 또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네.
아무튼 영업을 잘하셨어요. 네, 칭찬합니다. 칭찬해요. 네, 좋습니다.